굉장히 간단한 원리입니다. 일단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쳐들어왔어요. 그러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이걸 잡아먹습니다. 대표적으로 대식세포 같은 게요. 이거를 이렇게 잡아먹고 포식작용을 하죠. 그 다음에 씹어가지고 이거를 MHC2 분자로 제시를 합니다. 그러면 주변에 있던 T helper cell, CD4 positive T셀이요. 요거를 인지합니다. 그리고 이제 CD4랑 같이 만져보죠. 그래서 이게 activation이 되면요. 주변에 사이토카인을 분비하게 되고 이 사이토카인에 의해서 주변에 있던 B셀이 활성화돼서 이게 또 형질세포로 분화가 되죠. 이 형질세포는 대표적으로 항체를 만들고요. 이 항체는 바로 감작된 항원에 대해서 반응을 할 겁니다. 이게 만약에 코로나19 바이러스 S protein이라고 한다면 이 S protein에 대한 특이 항체가 되는 거죠. 자, 이 항체는요, 시기에 따라서 좀 변합니다. 처음에는 IgM 타입이었다가 class switching을 하면서 좀 더 성숙한 형태로 바뀌는데요. IgG로 바뀌게 되죠. 사실 시기에 따라서 요게 대충 한 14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어떤 사람이 감염이 됐어요. 감염이 되고 incubation time이 필요합니다. 바로 항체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요런 면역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한동안의 시간이 필요하죠. 그리고 한 14일 정도라고 했을 때, 그리고 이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 열이 난다 라고 해볼게요. 자, 이때부터 IgM 타입의 항체가 만들어지기 시작하고요. 이게 이제 바뀐다라고 했죠. 시간이 지나면요, 결국 IgG 타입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IgM만 나오는 시기도 있고 IgG만 나오는 시기도 있고 이게 겹치는 시기도 있겠죠. 일단 IgM만 나오는 시기는요, 보통 초기 active한 경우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IgG가 나오는 경우는 이제 회복기나 아니면 진한 감염을 의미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본격적으로 진단키트 원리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우리 채혈한 피를 떨어뜨릴 수 있는 sample well이 있습니다. Micropipette, 그러니까 미세한 스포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10 마이크로리터 정도를 여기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버퍼 용액을요, 3방울 정도, 그러니까 90 마이크로리터 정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요, 모세관 현상에서 쭉 진행을 하는데 3개의 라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승 지점이 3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한 대는 IgM, 한 군데는 IgG, 그리고 하나는 이게 이제 잘 진행을 했는지 보는 control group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요, 여기 이제 뭐가 있냐면 골드 나노 입자 있죠. 금 나노 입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원이랑 결합시켜 놨거든요. 이런 이제 항체가 결합할 수 있는, 특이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코로나19의 대표적인 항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서로 결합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라인에는 이제 뭐가 있냐면요. IgM 라인에는 IgM 항체를 특이적으로 잡을 수 있는 anti IgM 항체에 대한 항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딱 대기를 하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IgG에 대한 항체를 잡을 수 있는 항체가 여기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자, 일단 만약에 우리가 떨어뜨린 환자분의 혈액에 이런 이제 만약에 IgM 항체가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단계에서 IgM이 이렇게 결합하겠죠. 이게 이제 골드 나노 입자고 이게 코로나19 특이 항원이라고 하고요. 그 항원에 결합한 IgM이 이렇게 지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 녀석은 바로 얘한테 잡히는 거죠. 이렇게 이제 딱 잡히게 되면요, 반응을 하게 되면서 이게 색깔을 발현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는 여기 이제 딱 라인이 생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검사 결과는요, 대표적으로 네 가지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반응을 안 한 거죠. IgM이나 IgG가 혈청 안에 없었기 때문에 애초에 반응을 안 해서 컨트롤 그룹만 이렇게 색깔이 바뀌었을 겁니다. 자, 이거는 무조건 바뀌어야 돼요. 일단 이 컨트롤 그룹에는요, 뭐가 기다리고 있냐면 이 골드 나노 입자랑 무조건 반응해서 색깔을 낼 수 있게 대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 이게 잘 끝까지 진행을 했는지를 보는 거죠. 퀄리티를 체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IgM과 IgG는 다 없었는데 컨트롤만 이렇게 색깔을 발현하는 경우는 아, 일단 잘 진행은 했는데 혈청 안에 이런 항체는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당장에 아, 감염되지 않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IgM만 결합을 한 거죠. 반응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얘는 반응을 안 한 거죠. IgG는. 그리고 이 컨트롤은 당연히 했겠죠. 그러면 아, 일단 제대로 진행은 됐는데 IgM만 반응했으니까 이 사람은 아, 초기에 지금 감염 상태구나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자, 요것만 IgG만 이렇게 발현하게 되는 경우죠. 컨트롤은 일단 당연한 거고요. 자, 이때는 아, 뭔가 이제 예전에 확진됐다가 지금은 이제 회복기에 있는 사람, 지난 감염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번째는 다 색깔이 나타나는 경우죠. 요건 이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사이에 겹치는 구간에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이해가 되시죠? 이런 식이면 10에서 15분 정도 기다려주면 검사 결과 나오고요. 항체 항원 반응을 이용한 거기 때문에 면역 진단키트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바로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한 거죠. 그래서 면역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합니다.
자, 그러나 PCR보다는요, RT-PCR보다는 정확성은 떨어집니다만 이 PCR 자체가 워낙 고가의 장비, 인력 필요하죠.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자, 코로나19는 치료제도 없고 백신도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빠르게 조기 진단해서 추가 전파되지 않게 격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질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신속한 그리고 이제 간단한 진단키트가 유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진단키트랑 PCR을 함께 이용해 보면 sensitivity가 더 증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증상 감염자 있죠. 분명히 이 사람이 이제 증상이 나타날 때가 됐는데도 증상이 안 나타나는 거죠. 그러나 혈액 속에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바이러스에 대한 IgM 또는 IgG가 만들어져 있을 가능성이 있겠죠. 이걸 우리가 신속 진단키트를 통해서 검출해낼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면에서도 유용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의 힐링 메시지입니다. 지용씨, 제가 옆에서 일하는 거 봤는데 진짜 하는 것마다 다 야무지게 합니다. 믿음 가고요. 하는 거 보니까 뭐래도 되겠습니다. 나중에 꼭 성공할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힐링 메시지 많이 남겨주세요.